간다. 아직 끝나지 않았다.
지금이 기회다! 받아라! 망가뜨려 주겠어.
두두팝토이.
도착! <laughs> 한번 해볼까?
변신! 좋았어.
Yes!
아?
무슨 일을 꾸미는 거냐?
방해하지 마.
받아라!
소용없다. 이제 끝이다.
가소롭군.
좋았어. 멈춰!
아?
우리가 구해줄게.
알았어.
이럴 수가. 이제 시작이다.
혼내주마.
이 정도쯤이야.
간다. 아직 끝나지 않았다.
감히. 요! 맛 좀 봐라. 소용없다. 요!
봐주지 않겠어. 각오해라!
요!
간다! 받아라!
망가뜨려 주겠어.
웃기는군.
지금이다. 이야!
변신!
좋았어.
얼른 도망가자.
소용없다.
야호!
정말 고마워.